요즘 서울 아파트 집값이 그 어느 때보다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대출이 끊기기 전에, 규제지역이 되기 전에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하자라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내가 부동산 공부를 통해서 한번 아파트를 구매해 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절대 절대 급하게 마음 먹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도 2021년 한참 부동산 상승기에 있을 때요, 이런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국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되는 시점에 나 지금 집 안 사면 더 오를 것 같은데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에 제대로 부동산 공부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동산 몇 군데만 가보고 부동산 소장님의 말만 듣고 덜컥 구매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보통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처음 할 때 어떻게 시작할까요? 처음에는 부동산 관련 책도 읽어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여러 유명한 전문가분들의 강의도 찾아서 듣게 되실 겁니다. 이게 일관성을 띠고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동시다발적으로 해나간다는 거죠. 물론 이 방법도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 분명 도움이 되는 건 맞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부동산 공부도 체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야 됩니다. 경험을 가진 전문가의 코칭을 통해서 단계별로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거죠. 제가 마침 이 시기에 내 집 마련을 위한 부동산 스터디반을 운영하게 되었는데요. 내 집 마련을 위한 공부부터 매도, 매수의 모든 과정을 다 전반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갭투자, 분양권 구매 등 통해서 수차례의 갈아타기를 진행해 왔었고요. 작년 10월부터 무려 100만 보를 걸어다니면서 부동산 임장도 해왔었습니다. 또 작년 3월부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기상을 통해서 경제기사 분석과 부동산 공부를 해왔던 사람입니다. 저는 이미 새벽 스터디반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와 함께 으쌰으쌰하며 동기부여를 통해 내 집 마련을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아래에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기재해 두었습니다. 네, 이 모든 게 현재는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제가 많은 인원을 받을 수는 없어서 선착순으로 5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에 있으니까요. 빠르게 신청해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좋은 혜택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관련 링크는 제 고정 댓글에 걸어두었으니까요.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유튜버 봄내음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필수적으로 반드시 거쳐야 하는 게 있죠. 바로 부동산 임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 10월부터 많게는 일주일에 2회, 적게는 일주일에 1회씩 임장을 꾸준히 해오면서 느꼈던 생각들에 대해서 총 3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임장을 통해서 입지에 따른 가격에 대한 이해도가 향상되었다는 점입니다. 같은 구, 같은 동 내에서도 1등부터 100등까지 쭉 아파트의 서열이 나열되잖아요. 임장을 하기 전에는 이 아파트가 왜 대장 아파트인지, 이 아파트가 왜 2등 아파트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지도로만 펼쳐놓고 봐서는 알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임장을 가서 1등과 2등 아파트의 주변을 돌아보고 인근 생활권역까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나서 단지 내부까지 들어가서 보면요. 아, 왜 이 아파트가 저 아파트보다 가격이 높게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 임장이 정말 필수적이거든요. 또 바로 붙어있는 같은 연식의 아파트라도 관리가 잘 된 구축 아파트와 관리가 안 된 구축 아파트의 컨디션 상태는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임장을 통해서 내가 왜 이 가격에 형성되었는가를 명확히 알 수 있다는 점을 첫 번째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두 번째로 임장을 통해서 주변 환경 분위기를 명확하게 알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단지 주변에 경사로는 물론이고요. 단지 내에서 소음은 들리는지, 소음이 들린다면 어떠한 소음이 들리는지, 단지 놀이터에는 많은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는지, 단지 주변 공원 상태는 지저분한지, 동네마다 느껴지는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이게 신기한 게 나한테 맞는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말로 표현하기 정말 어려운데, 와, 이 동네 정말 쾌적하구나 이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약간 어두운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이런 곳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이건 오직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어요. 또 이건 저녁 늦은 시간이나 새벽에 가면 또 느낄 수 있는 묘미가 있거든요. 바로 주차장 확인을 통해서 이 단지가 이중주차가 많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주차 공간에 여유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요. 우리가 단지 주변에 여러 가지 부동산 호재들이 있거든요. 이런 호재를 우리가 영상이나 말로, 그림으로만 이렇게 봤잖아요. 근데 이걸 직접 내가 호재 현장을 가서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여기는 이제 착공이 완료되었구나. 여기는 아직 땅도 파지 않고 이렇게 방치되고 있구나. 이런 사항들을 실시간으로 명확하게 내 눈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걸 가지고 부동산 투자 타이밍에 확고한 고민들도 충분히 해볼 수가 있겠죠. 또 언론에 알려지지 않은 호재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길 뉴타운 보라매 SK뷰 아파트 있잖아요. 오른쪽에 이 다목적 체육관하고 수영장이 생기거든요. 이러한 소소한 호재들도 언론에는 잘 나오지 않거든요. 이렇게 현장에 가서 언론에 나오지 않는 호재들도 내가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대형 호재는 아니지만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분명한 호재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현장 정보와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을 수가 있다. 특히 지금처럼 서울 아파트 분위기가 뜨거운 상황에서는요, 반드시 부동산에 가봐야 합니다. 물론 전화 임장을 통해서 그 지역의 분위기를 소장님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가격을 또 문의해 볼 수도 있어요. 또 네이버 부동산이나 부동산 플랫폼 등을 통해서 가격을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문제는 요즘 같은 상승의 흐름에서는 부동산 소장님께서도 워낙에나 바쁘기 때문에 그러한 세부적인 사항까지 알려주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점이고요. 또 이런 상승의 흐름에서는 내가 현재 물어봤던 가격이 언제 또 바뀔지 모르는 그 가격이 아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시세와 호가, 그리고 현장에서의 호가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에 방문해서 명확하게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 부동산에 들어갈 때는요, 나는 반드시 이 지역의 잠재적인 매수자다. 그리고 아직 내가 결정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세대 내부를 확인하거나 이런 것들은 물론 지양해야 되겠죠. 하지만 부동산에 방문해서 충분히 현재 시장의 흐름을 물어보고 매물량도 물어보고 지역에 대한 특징들도 충분히 저는 물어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부동산 내부에 들어가는 게 정말 꺼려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처음에만 어렵지 한 번, 두 번 들어가서 소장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분명히 능숙하게 말을 이어나가는 나 자신을 발견하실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부동산 임장 100만 보 걸으며 깨달은 세 가지 사항에 대해 말씀드려봤는데요. 제가 마침 이 시기에 내 집 마련을 위한 부동산 스터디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공부부터 매도, 매수의 모든 과정을 다 전반적으로 도움드릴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좋은 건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거기에 동행 임장 서비스도 포함되어 있고요. 제가 가진 임장에 대한 노하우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임 신청하셔서 혜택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5분 정도만 받을 예정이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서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련 링크는 제 고정 댓글에 걸어두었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저의 임장 후기에 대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